<laughs>
여러분 딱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 초라함과 허접함의 <laughs> 집합체, 투구와 이 망토.
자, 지금부터 패션왕 컨텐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를 주시면은 거기에 투표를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일단 주제를 주세요. 자, 1번 직업 특성을 잘 살린 룩 부터 가겠습니다.
1번부터
참여자는 재수, 저, 오크형.
초대.
형 근데 자신감 있다 보다 그거.
직업.
자, 각자 그걸 만들고 만나.
개염.
Round 1.
설명해주세요.
자, 이 룩은 보시다시피 어디에 티어 룩도 아니고 여기저기 모아서 만든 그런 룩인데, 얼굴 보시면 토템, 어깨도 토템, 템이 여기저기 박혀있고, 뒤에 보시면 방패도 엄청난, 도술사의 그 전형적인 방패, 그런 성기사의 그런 방패가 아니야. 천방패와 장착 무기도 엄청나게 심플한 그런 걸 강조한 그런 룩입니다.
끝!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laughs> 편집형이었습니다. 자, 저부터 가겠습니다. 아, 으아! 으아! 지금 이 룩을 보신다면은 정말 멋있게 어깨 뽕을 살려줬고요. 일단 왕관을 살려줬고요. 그리고 이 룩은 살게라스 티어인데 거기에 약간 변형을 줘가지고 무기와 깔맞춤을 한번 해봤습니다.
끝.
<laughs>
와, 이거 진짜 웃기다. 아, 진짜 이게 진짜 어렵다, 형. 와. 자. <laughs>
아, 전 준비됐어요, 형들.
오케이. 자, 너는 디지몬으로 줄게. 간다.
디지몬? 기왕이면 슈퍼맨.
슈퍼맨 없어. 디지몬으로 갈게.
아, 오케이.
간다.
아, 이 부금 내 진짜 필살기인데. Let's get it.
자, 됐습니다. 갑니까?
<laughs> 준비 봐, 씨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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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카운트 줄까? 카운트 줄게.
아, 카드 주세요. 아, 빰빠밤, 빠빠빠빠빠, 빰빠밤, 빠빠빠빠빠. 아, 저는 성기사로 말할 것 같으면 성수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룩을 보십시오, 한번. 어디 다 베어버릴 것 같은 이 웅장함. 벌써부터 막 힘이 막 불끈불끈 끄는 것 같습니다. 어디 씨, 악마만 나타나봐 그냥 모가리를 이렇게 그냥. 날개 달면 아주 끝장나요. <laughs>
자, 우리 형님들 투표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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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번 류자키, 2번 재수씨, 3번 앞집형. 정말, 캐릭터 직업을 잘 살렸다. 투표 한 번씩 해주세요. 자, 이 노래 끝나면은, 끝나면은,
형, 진정한 멋쟁이는 춤을 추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멋이라는 게 흘러나오지.
이게 딱 보면, 술사란 무엇인가 딱 볼 수 있잖아.
아, 대세, 아제로스의 GD 선짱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다시 한 번만 생각해 주시고,
이 망토를 보세요, 망토를.
토템 딱 깔고,
2번을 눌렀다면 1번으로 다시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 망토는 원래 흰색이었습니다.
토템 깔고, 어?
이 망토는 원래 흰색이었어요. 이거 적들의 피로 물들.
토템 깔면 뭐, 직립보행 한다고, 직립보행. 허리 굽히는 이 오크의 그 반지.
자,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자, 아, 오! 결과가 앞집형이 3표고 재수가 1표야.
아!
<laughs> 야, 니가 로그인 해가지고 니한테 니 준 거 아니지?
아니, 여러분. 아, 설마 제가 그런 줄 몰랐나.
아, 나는 투표를 하지 않았어.
와, 이게 오크 형이,
양심적으로.
아, 씨.
물? 아, 이거 솔직히 피지컬 빨 아닙니까?
투표 결과 좀 봅시다. 어떻게 나왔습니까?
결과 발표. 이렇게 됐어. 참여 인원 너무, 참여율이 너무 저조합니다, 형님들. 아, 참여율이 너무 저조합니다. 아, 지금 다른 게임 하고 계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아, 류자키는 이겼다, 니가.
투표 종료. 아,
아, 역시.
자, 두 번째 뭐야? 병신룩. 병신룩 가겠습니다.
병신룩?
그러니까 제일 초췌해 보이는 룩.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다시 모입시다.
네.
자, 시청자분들 두 번째 패션왕입니다.
준비됐어? 준비됐으면 내가 카운트 줄게.
한 품 주십시오. 저를 말할 것 같으면 애꾸는 한 푼 주십시오.
아, 이거 갑분싸인데?
5, 4, 3, 2, 1.
망했어. 아, 망했어. 노래 똑같은 거 틀어줘. 불쌍한 거?
좋아하겠습니다.
오케이. 간다. 나 있는 쪽으로 와줘야 돼.
오케이.
간다.
네. 네.
큐.
아, 이 로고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직 허리띠를 못 먹어서 허리띠를 입니다.
뭐라고요?
아직 허리띠를 못 먹어서 허리띠가 없네.
아직 허리띠를 못 먹어서 허리띠가 없네 룩이에요?
아, 네, 맞습니다. 보시면 제가 허리띠를 아직 못 먹어서 허리띠를 못 메고 있는 모습입니다. 후보 사냥터에 흔히 볼 수 있는 룩이죠.
아, 10초 남았어요.
이상입니다. 안녕.
최후의 발언.
최후의 발언?
네.
아, 저는 지금 상황에도 말도 못할 이상입니다.
5, 4, 3, 2, 1.
병신 그 자체입니다. 아씨, 뭐야, 자살한다.
이제 형이야. 아, 이제 형이야. 이제 형이야.
할까?
자, 노래 또 틀어줄게.
이렇게 서서히 할게.
다시 갈게. 나 큐!
여러분 딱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 초라함과 허접함의
<laughs>
집합체, 투구와 이 망토. 참고로 신발은 신고 있지만 트롤 역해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얼마나 초라합니까? 얘는 트롤 역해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런 초라한 룩.
야, 이거 형이랑 말도 못하겠네. 친구였으면 진짜 개병신 같다 말했다.
이거 투표할 건덕지가 없어요. 와, 대단합니다.
엉덩이 살랑살랑.
<laughs> 아, 너무 웃겨.
<laughs> 관광버스에서 아줌마들 춤추지. 손도 허우적허우적 대면서.
제가 졌습니다. 투표할 건덕지가 없어요. 자, 투표 종료하겠습니다. 참여 마감. 아, 앞집형이 압도적으로 끝났어요. 아, 앞집형의 압도적인 몰빵으로 발표 종료하겠습니다. 아, 씨. 와. 아, 나 진짜, 와. 와, 형이 패션왕 해라. 와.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어디 언데드를 가져와.
자, 마지막 뭐죠? 아, 섹시룩인가요?
섹시룩?
3번, 누가 더 이쁜지 정도. 누가 더 예쁜지 정도. 예쁜 겁니다. 예쁜 거. 아, 형 진짜 머리가 좋다, 형. 변신 푸는 순간 존나 웃겼어. 어? 연출력 장난이 아니야. 와, 변신 푸는 순간 나 터졌어. 아.
Round 3.
야, 준비됐냐?
아, 됐습니다.
음악은
음악이 약간 상큼한 걸로.
상큼한 거? 알았어. 상큼한 거 있지. 갈게.
넵.
자, Let's get it.
이래 바라바라바라바라바. 자, 제 1번 룩은 오빠 올 여름에 나랑 수영 갈래 룩이.
뭐라고요?
올 여름에 나랑 고기 잡으러 갈래 룩이.
아, 5월 어디에 나랑 고기 잡으러 갈래?
아, 올 여름에.
올 여름에.
네. 약간 쿨 워터 향을 닮은 블루 계열의 상하의와 이 작살로 고기를 잡자.
아, 그래요.
네.
예쁘네요. 잘 봤습니다.
그게 끝이에요?
네, 30초 됐어요.
좀 더 예쁘게 꾸며주세요.
5, 4, 3, 2, 1.
지금 부금 딱 좋아요.
아, 딱 좋습니까?
본인이 PR하는 거죠.
부금 아주 작살나. 자, 이번에 오크형입니다. 두 번째 선수 오크형. 형 어떤 부금?
아, 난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라 했어요, 분명히. 오케이. 3, 2, 1.
저거, 저거 뭐야?
<laughs>
<laughs> 저거 뭐야, 별자리요?
예뻐야 돼.
보십니까?
예뻐야 돼. 이거 잠깐만. 이거 줌 좀 풀게요.
아, 딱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양념치킨, 치킨을 먹을 때도 반반을 먹듯이 앞에는 벗었고 뒤를 보면은 또 이렇게 다 가려져 있습니다. 위에를 보면은 분명히 황금룩이지만 황금이 아닌 것처럼 얼마나 섹시합니까?
5, 4, 3, 2, 1.
이 브렐의 아름다운 허리 라인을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형님 잘 봤어요. 아, 역시 진짜 와, 여유가 장난 아닙니다. 어? <laughs> 자, 저 갈게요. 저 갈게요. 반갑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룩은요. 다들 마블 캐릭터의, 아니지. 마블 캐릭터 아니죠. DC 캐릭터의 할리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로 말할 것 같으면은 할리퀸의 포인트가 뭐야? 반스타킹과 짧은 핫반스, 그리고 파랑과 레드의 조화, 그리고 귀여운 꽁지머리.
5, 4, 3, 2, 1.
아?
한 끝입니까?
네. 자,
아, 잘 봤습니다.
벌써?
아, 잘 봤습니다.
투표 가겠습니다.
너무 자주 봐서 근데
투표 가겠습니다.
뭔가 선짱 씨는 그런 새로움이 없네요.
맞아요.
좀 고인 느낌이 있네요.
어필해, 빨리. 나 어필해야지.
아, 더 이상 어필할 것도 없는 것 같아.
어필. 앙, 앙,
뭐야?
아, 저는 장난감 따위에 이렇게 의지하고 싶진 않네.
앙, 앙, 잘 봐주세요. 앙. 비켜요, 비켜, 저기요.
<laughs>
앙.
아, 그거 같이 섭시다 좀.
<laughs> 아, 진짜. 앙.
마음이 바뀌었으면은 3번 선짱 주세요. 자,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솔직히 모함이다. 아, 이거 진짜 형들. 아, 진짜 오크 형한테 다 빠졌어. 아, 오크 형이 압도적으로 그냥 이겨버렸습니다. 이번에는 두 분이 더 참여해주셨어요.
이거 패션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는데요.
감사합니다. 아, 칭호 내리겠습니다. 패션왕 칭호. 아, 진짜 패션왕 칭호 이제 내리겠습니다. 아, 형이 패션왕 해, 이제. 안 되겠다.
난 간지 폭풍 달고 다닐게.
아, 나 형 걷는 게 너무 웃겨. 형 다시 한번 그거 갖고 와줘. 그 아까 그 진짜 대박이었던 다시 한번 보자. 런웨이 한번 해줘.
병신?
병신룩으로 한번 와줘.
갑니다.
오케이. 내 앞으로 와. 어디 있어 이분? 오케이. 내 카메라맨이야, 카메라맨. <laughs> 귀걸이 봐, 씨.
존재 자체가 굉장히 남루한 요리하다 나온 것 마냥 식칼 두 개 딱 차고 있고. 남루 그 자체지.
밑에 뭐야? 펫인 줄 알았어.
쪼랩들도 한 대 치고 갈 것 같은 그런 룩이지. 찔렘 마을에 서 있으면 한 대 치고 갈 것 같은 그런 룩.
<laughs> 나 카메라 잘 찍죠? <laughs> 아, 재밌었습니다, 진짜 시청자분들. 마음에 들었어.